지구 반대편 총성이 멈추지 않는 땅, 남수단. 그곳에 대한민국이 보낸 작은 빛이 있었습니다. 그 이름은 한빛부대. 이천십일 년 수십 년의 내전을 끝내고 독립한 남수단. 하지만 평화는 오지 않았습니다. 총성이 멈추지 않은 거리, 굶주린 아이들, 무너진 집들과 끊어진 길들. 이곳에서 다시 시작하려면 누군가가 함께 싸워야 했습니다. 대한민국은 결심했습니다. 우리가 함께하자. 한빛부대. 이름 그대로 한 줄기 빛이 되기 위해 이천십삼 년 한빛부대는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남수단 벤티우 지역. 그들은 총을 들었지만 목표는 싸움이 아니었습니다. 목표는 지키는 것, 세우는 것, 살리는 것이었습니다. 끊긴 땅을 다시 연결했습니다. 백나일강이 넘쳐 마을을 삼킬 때 밤낮 없이 제방을 쌓았습니다. 흙투성이 손, 터진 손바닥. 지쳐 쓰러질 때도 누군가는 외쳤습니다. 우리가 멈추면 저 아이들이 희망을 잃는다. 아이들에게는 새로운 꿈을 심어주었습니다. 직업학교를 세워 건축, 용접, 농업, 다양한 기술을 가르쳤습니다. 처음엔 조심스럽게 다가오던 남수단 사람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한빛부대원들은 군인이 아니라 형제가 되어갔습니다. 기계도 없이 맨손으로 도로를 닦던 그날 아이들은 이렇게 외쳤습니다. 코리아, 코리아. 그 작은 목소리들은 한빛부대원들의 가슴에 깊은 울림이 되어 포기하지 않을 힘이 되었습니다. 전쟁의 그늘 속에서도 희망은 지켜질 수 있다. 총이 아니라 망치로, 위협이 아니라 손으로, 대한민국의 이름으로 한 줄기 빛을 피워낸 사람들. 그들이 바로 한빛부대였습니다. 멀리 남수단의 들판이 한 줄기 햇살처럼 퍼져나간 한빛부대의 노력. 그것은 단순한 복구 작업이 아니라 생명과 미래를 지키는 싸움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그 빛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한빛부대, 이름 없는 영웅들의 이야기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잊지 마세요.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만나요.